야, 한번, 야, 가, 야, 가, 즐, 야, 즐기러 한번 가보자. 어, 어, 낭만가 어서 오고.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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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만가야.
어, 날씨 와, 미쳤다, 와.
열혈팬 다시 순위 올라갈 생각 없어?
내려갈 생각은 있어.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낭만가는 그래도 항상 좀 한 이, 이, 삼 등 안에 걸쳐 있어야 레전드 방송인데.
맞아.
어, 어떻게 생각해?
하나들이 걸치셔야지.
너무 별로야? 없다고? 그 미안하다. 아씨.
해야 되는.
이십일 등을 노린다고? 아우, 저, 저 새끼 보소, 저거. 아, 나 나올 때 선글라스로 좀 나올 거야.
근데 그거 끼고 나오는 것도 이상해, 형님.
어.
선크림 바를 거야.
야, 맞아. 우리 오늘 냉풍기 사자.
일단, 일단 가자.
어, 야, 야, 오늘, 야, 지금 냉풍기 지금 할래?
일단 가고.
하이마트 촬영 되냐 물어보고. 야, 우리 일단, 일단 냉풍기부터.
냉풍기? 아니, 형님, 형님. 아, 그거 지금 들고 다니 무거우니까 가, 일단.
아, 아니, 그냥 올 때 가져간다고 지금 주문하게, 빨리.
냉풍기 필요한가, 집에?
아, 냉풍기 필요해. 냉풍기 쓰레기라고요? 아니, 근데 집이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집이 거의 그 건식 사우나 알죠, 거기. 그, 그, 그 정도 느낌이거든요, 거의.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습식이야, 진짜.
아, 습식이야, 진짜?
존나 더워, 진짜로.
아니, 저, 어, 어제 자는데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니, 스케치 갖고 진짜, 몸에.
어. 야, 너무만 자면서, 자면서 어떻게 한 줄 아냐, 진짜 자면서?
아.
진짜, 어. 씨발. 씨발, 계속 이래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나는 이 새끼가 무슨, 진짜 더워서 그런가 했는데, 이 새끼 자면서 잠꼬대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면서 자기 털을 뜯어.
아니, 저 벗고 자거든요.
얘 벗고 자거든?
벗고 자는데,
그 자기 미, 밑에 털 알지? 거, 거기를 뜯어.
아니, 거기 아예.
진짜로.
아니, 뜯었다고, 내가?
아, 진짜 그랬어, 니가. 사타구니도 오지게 긁어요. 너 얼마나 더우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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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곡만 왜 안 와? 이 곡만 오면 같이 갈게요. 냉풍기 자체가 쓰레기라고? 아니, 근데 집이 너무 더워.
형, 내가 볼 때는, 형, 그냥, 선풍기 틀고 자, 그거, 단풍으로.
어? 아, 미치겠네. 너무 더운데. 아니, 근데 선풍기도 자꾸 틀어놓으면 그 모터 탄단 말이야.
형, 어.
조심해야 돼.
어우.
에어컨을 달라고요?
아니, 그니까 에어컨이, 아니, 그니까 안 고쳐진대요.
아니, 근데 에어컨을 고치기가 좀 그런 게 뭐냐면, 일단은 중요한 게 그 케이씨씨 엠파이어 타워 자체가 에어컨이 그 선 자체를 그 처음에 건설할 때 그 시래기 선을 지금 밑에 그 바닥에다가 설치를 했어.
아. 안 고쳐진대. 일단 거기서 거시면. 그 시래기? 그거 맞나?
그래가지고 뜯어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 근데 그리고 내가 곧 이사 가잖아, 이제. 물론 언제 이사 갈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에어컨 바꾸기가 좀 돈 아깝다 그런 생각이지.
가긴 가요, 형님?
어.
가긴 가죠?
음.
어, 맞다, 히스한. 어, 히스한.
야, 가자. 야, 일단 냉풍기 사자. 이따 방송 끄고라도.
끄고라 사고, 일단, 뭐.
어.
어. 중요한 게 또 외국 카페 사장님 또 여자, 여성, 여성분이어서 또 목소리가 아리따우시더라고요.
아우, 이 새끼 맨날 여자 얘기만 하네, 씨.
아니, 진짜 너무 경쾌하게, 오셔도 돼요? 막 이러길래. 와, 깜짝 놀랐지.
오랜만에 주말에 야방하죠, 여러분들.
야, 그럼 진짜 오랜만이네.
어, 존나 오랜만이야, 씨.
그 스쿠터 타야, 스쿠터 더워서 못하네, 그거는.
아, 그거 당분간 안 타야 돼. 너무 더워, 씨. 와, 존나 덥다, 씨.
와, 일로 가면 다.
지금 뭘 하지를 못하겠네.
와, 막혔다, 막혔다.
아, 막혔어. 이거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 지금 공상 통행금지입니다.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아하, 씨.
일로 그냥 쭉 넘어가야 돼, 바로.
아, 차 싼 거 없나? 차 싼 게, 최고 싼 게 얼마냐?
그러니까 형 정도면 그래도 좀 그래도 그 에스유브이 타잖아. 그러면
아니야, 그런 거 말고.
어떤 거? 모닝?
야, 우리 아니면 다마스라고 살래?
다마스 타면 저기 안 타고 다닐게요. 너무 더워요, 그 안에 있는 거.
아, 그 좁기도 하고.
예.
다마스, 다마스 무시하냐, 새끼야?
그거 탈 바에 그냥 걸어다니기 빠를 것 같아요.
다마스는 싸.
어.
다마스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잖아요.
다마스 진짜. 네, 너무 더워, 다마스.
형 한 달만 해도 더 살 수 있어.
야, 그러면, 야, 우리 황금마티즈 하자. 옛날에 황금마티즈 나오면 존나 때렸잖아. 그거 누가, 야, 그거 언제, 어디서부터 유행한 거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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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중학교 때부터 유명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어. 아니, 나 고등학교 때 갑자기 친구가 황금마티즈 내 뺨을 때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도 그 다음에 황금마티즈 나와가지고, 내 친구 로우킥을 때렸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일반인을 때려가지고, 어, 씨발, 나 좆될 뻔했어, 진짜.
어우, 어우.
어. 아, 나 친구인 줄 알고 바로 로우킥 때렸거든? 근데 이 새끼가 옆에 있고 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을 때려가지고, 존나 세게 때렸지.
세게 때렸어, 심지어? 뭐 어떻게 했어, 그래서?
존나 혼났어. 어른이었어, 어른.
어른이야, 심지어?
어. 황금마티즈 하면 난 그런, 그런 안 좋은 기억이 나, 진짜로.
아, 나 진짜 덥다, 근데, 와.
아, 존나 덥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여러분들 이제 시장에서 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시장에서 방송 세 번 해가지고, 시장에서도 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진짜 부천시장에 나 웃기겠다.
내가 부천시장을 왜 나가, 이 또라이 새끼야.
아니, 그냥 말만 해본 거지. 나갈 생각 없겠지만.
어, 이 새끼 어이없는 새끼네, 이거.
내가 볼 때 그래도 형, 다 받을 것 같아, 표.
어?
스무 살, 스무 살 이상이면 다 받을 것 같아, 형이.
와, 우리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이십 대 형이 다 먹을 것 같아.
어?
<laughs> 이십 대 형이 다 먹을 것 같아.
야, 그 시장 나가려면 나이 그, 그 연령 제한 있지 않아?
연령제 있어요, 형. 이거 시장 제한에?
야, 몇 살이냐, 여러분들?
어, 한번 슬쩍 한번 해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부천 망해, 그러다. 부천 망해. 왜냐하면, 시장 하신 분들 이제 유명, 그 말도 잘하시고, 그 다음에 정치, 그 정치도 하시고 이런 분들이 해야 되는데, 제가 하면 좆대요, 여러분들.
어. 그치. 능력 있으시.
이십오부터 된다고요?
어, 진짜? 어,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형, 가능해.
아니야, 근데 내가 하면 좆대.
왼쪽, 왼쪽 봐.
왜냐면 내가, 내가 하면은, 그 들어오는 돈을 이제 공평하게 써야 되는데, 저는 그걸로 피파 현질하다가, 저는 여러분들, 저는 바로 경찰서 가요.
바로 하는
예. 부천세장, 부천시장 김인직 씨, 뒷돈으로 현질하다 발각돼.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그 징역당입니다. 예. 그래서 안 돼요, 저는. 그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그, 능력이 돼야죠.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레전드입니다.
와.
오, 오, 인직보소. 오, 야, 보통 저기다 안경 안 씌워놓지 않아?
스탱, 거의 스테형 모, 스테형.
어?
근데 형이 더 잘생겼어요, 저 돼지보다.
어? 당연히 내가 잘생겼지, 새끼야. 돼지보다는. 말을 서운하게 하네.
<laughs> 홍만이 형, 제주 와볼래요?
야, 이제 보니까 여기 스페인 멤버 아니야, 스페인 멤버.
어?
야, 스페인 가서도, 스페인 가서도 우리 방송 킨다 알았어?
야, 웨이크 간다. 네.
이십 분. 야, 스페인 가가지고 그 레알 그 박물관 그런 데서 킬 수 있으면 무조건 킬게, 내가. 레알 박물관 그런 데서. 그 같이 보면 좋잖아요.
형, 유니폼 몇 개 살 거예요?
나?
유니폼?
나 유니폼 두 개만 살라고. 지뉴하고 지단.
에이티 거 안 사?
어?
에이티 거 어쩌?
호날두는 이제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으니까.
에이티 어떻게 가비?
에이티 안 살라고 그냥.
가비 어떻게 가비?
돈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박물관 촬영 되는데? 내가 다 허락 물어봤는데 이미? 응, 돼 촬영. 축구 경기만 촬영 안 돼. 야, 그리고 그, 그 유튜브 십삼만 구독 여러분들이 박정무랑 두근두근 데이트 하라 그래서 제가 넥슨한테 물어볼게요. 예, 물어봐서 되면은 두근두근 데이트 박정무, kiminjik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공만 또 역캠 이렇게 해가지고 두 명만 해서.
와, 대박. 또, 아니요. 또 해. 나 안 해. 나 또 차이잖아, 그러면.
아, 내가 물어볼게.
아.
결과는 몰라.
뭐 결과를 보러 맨날 차이는구만. 또 차야, 맨날, 맨날 차요, 이게.
내가, 내가, 내가 한번 크게 한번 어필해 보려고.
어. 인생 차임이지. 어. 내가 저번에 그, 니들 누나 차이고 내가 얼마나 많이 아팠는데.
이번엔 차였나요?
이번에 저 몰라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몰라요.
스포하면 안 되고.
네, 이번에 몰라요.
어, 약간 느낌이 성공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안 하는 이유도 있을 수도 있죠.
아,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거 생방에서 보십시오. 네, 네.
오, 역시 센스가 좋아, 노공만.
네, 그건 뭐, 네.
노공만, 야, 요, 야, 요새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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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노공만 방송 잘하잖아. 솔직히 인정하자, 인정하자, 맞지?
그 많이, 옛날보다 오래 안 먹는 것 같아요.
어.
네.
아, 요즘 뭐 제일 잘해, 사실.
저, 저밖에 없어서 그런가.
어, 거의 뭐 옛날 창현이를 보는 듯해.
네.
창현이가 옛날에 방송 더럽게 잘했는데. 지금도 잘하지만.
아, 창현이 형 보고 싶다. 창현이 안 보고 디오로 했거든요. 창현이 한번, 한번 와야겠는데.
그니까.
피파할 때 같이 형님 한번.
이번 주에 같이 할까?
어, 같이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창희 한번 부를게, 알았어.
어, 창현이 형 오는 거 괜찮을 것 같아.
창희 내가 도와주고 있어. 걱정하지 마. 창희 스마트폰 꽂아줬다, 내가.
야, 그것도 전화 딱 해주라고.
제 거 돈 깎아가지고.
어, 야.
창희 방송도 아침에 하거든요. 그, 피파 방송 하니까 가서 많이, 많이 좀 봐주세요. 예, 아침부터 하니까.
창현이 요즘 낮에 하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진짜가 아니야, 저분. <laughs>
존나 웃기네. 그냥 내가 어디 갈 때마다 있네. 갈 때마다 있어. 야, 이거 감스 아니야, 이거? 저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돈가스? 이거 돈가스 타임에 이 아, 아저씨 보이세요? 빡빡이 아저씨? 거의 지나갈 때마다 제가 있어요. 예. 야, 이런 패션 어때? 이런 패션.
와, 괜찮다, 괜찮다.
와, 기가 막히는데?
딱 맞다. 슬로우 슬립.
야, 이런, 야, 이런 패션 어떠냐?
야, 저거 여자 거냐? 이따 시간 되면 옷 사는 방송까지 좀 하겠습니다. 번지점프 다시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원래 가려고 했던 게 촬영이 안 된대요. 그래서 뭐 뛰어내리는 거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못 찍으면은 또 뛰어내리는 걸 보려고 이게 촬영을 하는 건데 안 되잖아. 그래서 이게 그 근데 이제 다른 비제이들이 그 갔던 곳이 있단 말이야. 근데 거기는 가평이라 우리가 다음으로 좀 밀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청자분들 이해해 주셨으니까 방송 중이라 죄송합니다. 네. 야, 근데 왜 사람이 아무도 없냐, 길거리에?
어, 평, 평일이잖아, 평일. 아침이잖아.
야, 봐봐, 길거리 아무도 없어.
아침에 아침 아직.
어, 야, 길거리 아무도 없어.
누가 요즘 낮에 다녀, 형님? 더운데.
근데 이게 지금 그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그 뭐라 하지, 이거 폭염 하나?
폭염.
아, 잠, 잠, 잘못했다, 씨발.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아, 폭염, 폭염이라서.
어, 왜 그래, 왜 그래.
폭염주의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왜 그래.
오늘 삼십삼 도던데요.
어, 왜 그래.
어, 아니야, 너, 너 너무 더워, 나 더워서 지금 말실수 나오냐.
어, 더워서, 더워서, 더워서 그래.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아, 저기 있네. 헤이, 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존나 더워, 진짜. 아, 아, 너무 더워서 말이 헛나오네, 이게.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